내립니다.
안 되면은 위로 나오게 안 보이는 데로 가야 돼요. 그냥 가야 되는 거 알겠지? 다 그래서 에스컬레이터 같이 안 타고 계단으로 가요. 다 그러니까 계단 쪽으로 무조건 넘어오세요.
这个什么蛇形走位啊？
나오지 마. 열어주세요.
자, 최대한 밀착해 주세요. 좀만 더 뒤로, 더 뒤로, 더 뒤로요.
진짜 앞쪽에서 쭉 밀어 이제. 뒤에 있는 거 다 뒤로 밀어요, 저쪽으로.
我这个好帅啊！没事吧？
죄송한데 뒤로 좀 갈게요. 여기 뒤 좀 열어주셔야 돼요. 길 열어주셔야 돼요. 여기. 길 열어주셔야 돼요.
나와주세요.
여기 길 열어주셔야 돼요. 옆으로 좀 가주세요. 옆으로 좀 가세요. 옆으로 좀 들어갈게요.
죄송합니다. 저 이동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흔들려요.
저 죄송합니다. 옆으로 좀 나와주세요. 나오세요. 이거 밀으라니까.
뒤로 가세요, 뒤로.
저 여기까지 할게요. 옆으로 밀어, 옆으로.
계단으로 갈게요, 계단으로, 계단으로.
네, 뒤에 조심하세요.
안녕하세요.
잠깐만. 진혁아, 올려보내자.
앞에 보면, 앞에 보고 올라가.
올라가세요, 올라가세요.
일본 가서 꼭 맛있는 거. 아, 맞아요.
내립니다, 조심하세요.
날이 날이 추워요.
안쪽으로 들어갈게요.
네.
패딩 꼭 입으세요.
자, 저희 조심할게요. 앞에 조심하세요.
우리 지나갈게요. 안녕하세요.
뒤로 조금씩만 나올게요. 조금만 나올게요.
안녕하세요.
안 하시는 분들 나오세요. 나오세요. 안 하시는 분들 나오세요.
강호야, 탑승 안 하면 다 빼. 다 빼.
조심히 다녀오세요. 조심히 다녀오세요.
다 나오세요.
조심히 다녀오세요. 조심히 다녀오세요.
조심히 다녀오세요.
안녕하세요. 감사합니다.
조심히 다녀오세요.
이쪽도 다 뒤로 나와주세요. 나와주세요.
조심히 다녀오세요. 조심히 다녀오세요.
뒤로 갈게요. 나와주세요. 여기 승객분들 들어가야 되니까 뒤로 나오세요. 뒤로도 나오.